사람들이 전고점을 계산해서 삼성전자 십만 원까지 갈 거냐 안 갈 거냐 뭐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음.
외국인 매수세를 봤을 때는 그냥 한 방에 뚫어버릴 수도 있어요. 십만 원을 순식간에 돌파해서 막 십이만 원, 십사만 원 가버리면 다 놓친 거죠. 그래서 차라리 주도주다 싶으면 살 건 빨리 사고 안 살 거면 아예 안 사는 전략을 쓰셔야 된다.
음. 네, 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인구 소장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음, 사실 뭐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 경제 이야기를 쉽게 풀고 있는 유튜브 어, 전인구 경제연구소 채널에 하고 있는 전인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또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제 또 하반기를 이제 진입하는 상황에 많은 분들께서 소장님께서 갖고 계신 하반기 좀 증시 전망이라든지 좀 주도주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여러 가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네.
일단은 좀 단도직입적으로 하반기 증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어, 일 년 반 동안 잘 달렸어요. 한국 증시도 그렇고 미국 증시도 그렇고 실적을 바탕으로 삼 개월마다 계속 jump up을 해줬는데 이제 축구로 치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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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팀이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에이스들이 활약을 잘해서 뭐 예를 들어 손흥민 선수, 이강인 선수가 골을 많이 넣어서 그냥 경기가 잘 풀린 케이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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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딱 그 상태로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든가 반도체 관련 주들이 날라다녔기 때문에 증시가 올랐다. 미국도 보면은 빅테크 중심으로 지수를 다 끌어올렸지 나머지 섹터들이 올린 영향은 별로 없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우리가 착시 효과를 보는 거죠. 모든 게 지금 좋은 것처럼.
음, 음,
그래서 이제 제일 우려되는 거는 그 주도주라는 것들이 힘이 좀 빠질 때가 언젠가는 오는데 그때 누가 주도주가 다시 돼서 커버를 띄워줄 거냐.
음,
예를 들어 뭐 손흥민 선수랑 이강인 선수가 잘 뛴다 쳐봐요.
음, 음,
그러면 이 선수들이 언젠가 부진이 오고 슬럼프가 올 때 음. 대체 선발로 나와서 뛰어줘야 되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가 안 보이면 팀 성적이 뚝 떨어지겠죠.
음, 음. 그쵸.
예, 그거에 대한 좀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코스피도 삼천을 이 분위기대로라면 넘을 것 같은데 이제 이 분위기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우리의 실적을 바탕으로 올라간 케이스인 건지 아니면 이제 엔비디아발 에이아이나 반도체로 인해서 좀 어떤 뽕을 맞은 상태로 올라간 건지 이제 그것 좀 구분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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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팔월쯤 되면은 보통 실적 발표가 많이 나와요.
음, 음,
그래서 증시의 변곡기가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 이 네 번 있거든요.
음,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하필 또 팔일오에 납니다.
어,
예, 그날 딱 났을 때 정말 우리 기대보다 또 좋은 컨센서스를 한 번 더 보여주면은 삼 개월 더 연장하겠죠.
음, 음,
십일월 대선이랑 맞물리면서 이때 어떻게 되나 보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먼저 기울겠죠.
음, 음,
예, 그래서 어, 지금은 뭐라 해야 될까, 장기적으로 막 롱런보다는 단기적으로 좀 더 짧게 짧게 끊어가야 되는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사실 많은 분들께서 그런 이제 말씀해 주셨던 착시 효과 이 부분에 많이 힘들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사실 AI 반도체와 같은 시장의 주도주를 잡고 계신다면은 아, 정말 시장이 그렇게까지 또 좋은 건 아닌데 계좌는 또 오히려 좋고 어, 이럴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그런 에이스군들을 내가 잡고 있지 않는다면은 굉장히 또 힘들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음. 음. 예. 음. 그쵸. 예, 그래서 벌어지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제일 비슷했을 때가 한 이천칠 년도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때 어땠었냐면 주도주만 올라가요.
그쵸, 그쵸.
해운, 조선, 뭐 건설, 뭐 증권 이런 딱 그 특수 종목들만 수급이 쫙 쏠려서 올라가고 나머지는 아예 오르지가 않으니까 포모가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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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포모가 오다 보면 끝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주도주가 가장 비쌀 때 사요.
음,
이천칠 년에 뭐 모르신 분도 많겠지만 포스코가 칠십만 원이었거든요.
아,
칠십칠만 원인가? 그리고서 그때 근데 그때 이제 상투 잡는 거죠, 한마디로.
음, 음,
근데 이게 사람 심, 결국 심리라는 게 포모가 와버리면 음. 이상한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이 투자 전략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 제일 좋은 거는 어, 내가 주도주를 잡고 있으면 다행인 거고 안 잡고 있다 하더라면은 그거와 맞먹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주식을 들고 있어야지 안 내고 있는 주식을 들었을 때 어, 그때가 더 위험하더라.
음, 음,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 아. 그러면 단기적으로 일단은 뭐 좀 길게 봤을 때 지금의 주도주가 언젠간 또 꺾일 텐데 그 시점이 뭐 워낙 미국 증시를 이끌고 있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때 뭔가 그 변곡점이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예, 음, 예. 그쵸. 팔월쯤이 변곡점이 제일 나오는 시기죠.
네네.
예, 예, 예.
어, 근데 어, 그 전까지는 그래도 좋은 주식들 위주로 좀 공략을 하는 게 좋고, 네, 반대로 뭔가 주도주가 꺾일 때는 전반적으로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는 게 좋겠다라는 view인 거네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만약에 대비를, 대비를 하자면 기존의 주도주가 삼 개월 더 간다 보면은 뭐 홀딩을 하거나 뭐 이렇게 들고 가면 될 거고 아마 신규 매수하기는 꽤 부담스러운 자리일 거예요.
음, 음, 네네.
뭐 삼성전자만 해도 이제 벌써 구만 원 다 돼가니까 우리 전고점이 십만 원에서 만 원 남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laughs> 그러니까 이제 고민하는 거죠. 만 원 먹자고 내가 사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고민이 되는 타이밍이라 그럴 것 같은데 보통 증시에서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사람들이 전고점을 계산해서 삼성전자 십만 원까지 갈 거냐 안 갈 거냐 뭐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음, 음,
어, 외국인 매수세를 봤을 때는 그냥 한 방에 뚫어버릴 수도 있어요.
음,
십만 원을 순식간에 돌파해서 막 십이만 원, 십사만 원 가버리면 음. 이제 다 놓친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그 가격에 삽니다, 다시.
십일만 원에.
<laughs> 그래서 차라리 주도주다 싶으면 살 건 빨리 사고 안 살 거면 아예 안 사는 전략을 쓰셔야 된다.
예. 음,
예, 저는 이제는 좀 선택의 구간에 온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미국에 있는 좀 빅테크들은 어, 그걸 다 떠나서 그렇게 하기에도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닐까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음, 음, 음.
예.
진짜 그 최근에 보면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엄청 사더라고요.
예.
음, 이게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걸까요?
파생놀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실제로 이제 반도체 가격, 디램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아, 음, 음,
이 반도체 사이클이 보통 삼 년 반 정도 주기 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저번 사이클 정점에서 다시 이제 주가 정점을 잡으면 올해 말입니다.
음, 아,
예, 그래서 아마 이십사 년도 말이 반도체 주가가 제일 높은 구간이면 삼 년 반이 딱 돼요.
네.
도래해요. 그래서 하반기까지는 좀 가주지 않겠나라는 게 사이클상으로 보는 거고, 뭐 근데 AI라는 슈퍼 사이클이 왔기 때문에 이 사이클이 더 밀, 밀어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엔비디아의 영향을 받은 사이클일 수도 있죠.
음, 네네네. 아,
왜냐하면 기존의 디램 메모리 사이클이 아니라 에이치비엠 사이클까지 먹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음, 음, 음,
그래서 만약 엔비디아가 먼저 무너지면은 그 사이클이 앞당겨서 종료될 수도 있겠죠.
음, 네.
그래서 그냥 대략적으로 육 개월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삼 개월 정도 잡아놓고 뭐 좀 염두를 해두고 투자하면 낫지 않을까.
음, 음,
왜냐하면 그거 모르면 이러거든요. 양봉 뜨고 나서 대량 음봉 떴어요. 자, 장대 음봉 뜨면은 아니야 다시 올라갈 거야, 이 차 랠리가 다시 올 거야, 이렇게 해서 믿을 수가 있는데, 이런 키친 사이클을 이해하고 나면은 아 이제 슬슬 수급 빠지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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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그리고 본인도 어느 정도 손절 라인 잡고 나올 수도 있겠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삼성전자로 페이크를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음,
저번에 어, 일 분기에서 이 분기 사이에 외국인 선물이랑 그 삼성전자 가지고 노는 행동을 보면은 선물을 한 달 동안 매수하다가 갑자기 마지막 두 달 동안 오월, 유월 패대기를 쳤습니다.
네.
선물로.
음,
선물로 패대기를 치면서 삼성전자를 막 대량으로 팔죠. 그러면 지수는 내려가요.
음, 그쵸, 그쵸.
그러면서 프로그램 매물을 더 악성 매물을 토해내게 해서 삼성전자 주가를 더 많이 내립니다.
음,
그러면서 하이닉스는 사요. 이 이상현상인 거죠.
음,
하이닉스는 좋은 거고 삼성전자는 나쁜 거다.
음,
에이치비엠 때문에 이미 가격이 어느 정도 벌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더 베팅을 걸었다.
음, 음,
좀 뭐가 안 맞았거든요. 그래서 딱 봤을 때 아, 유월 선물 만기 끝나고 나면은 삼성전자를 저가에 매수하고 선물도 매수 포지션으로 돌릴 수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었었고, 아마 제 거 영상 보면 하나 있었을 거예요.
음, 어, 네네네.
그래서 그리고 나서 딱 벌어진 행동이 순식간에 선물을 순매수로 돌변하고 삼성전자를 막 사들여요.
음, 네.
그래서 칠만 삼천 원 찍고 갑자기 그때 선물 만기 때가 칠만 삼천 원이었는데 하루 전날부터 미친 듯이 사들이더라고요.
어,
그게 지금 거의 한 달 된 거예요.
어, 음,
그러면 삼성전자 주가를 지금 이십 퍼센트 넘게 뛰어 올리고, 보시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만큼 순매수세가 안 나와요. 예, 그러니까 뭔가 좀 패턴이 바뀐 거죠.
음,
그러면 외국인 전략이 아마 뭐, 뭐 큰, 좀 더 봐야 되겠지만 구월 만기에 선물 상방 포지션을 걸어놓고 나서 파생으로 먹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올리는 걸 수도 있겠구나. 요 두 가지로 외국인 전략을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다라고 봤을 때 단기적으로 그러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사고 있다라는 것도 좀 하나의 힌트로 볼 수 있는 거네요.
음. 예. 그쵸. 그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이제 타임은 구월까지 보는 걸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 그냥 롱으로 더 때려가지고 십이월까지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십이월이 보통 아까 말했던 반도체 주가 정점을 찍었던 때긴 하니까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어쨌든 지금 칠월 초 관점에서는 긍정적이긴 합니다.
음. 음, 음, 음,
아직 뭐 이러든 저러든 삼성전자한테는 다 나쁜 건 아니니까. 예.
음. 그 저도 개인적으로 반도체를 올해 상반기부터 계속 좋게 보긴 했는데 하반기부터는 좀 꺾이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한번 생각해 본 게 삼성전자가 십만 원 뚫는 순간부터는 좀 오히려 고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가져봤었거든요.
음, 음, 예,
확실히 이 부분이 대중은 되게 환호할진 몰라도 시장은 오히려 거꾸로 갈 수도 있는 또 트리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삼성전자 때 그때 벌어졌던 일이 진짜 저한테, 저한테 저기 지인들 중에서 주식 전화를 잘 안 해요.
네네. 아,
그런데 난생 처음 주식하는 분이 갑자기 일억치 삼성전자 주식 사겠다고.
네네네. 일억 어치를.
예, 구만 칠천 원인가 했을 거예요, 삼성전자.
어,
근데 굳이 그걸 왜 사셔요 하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저한테 강의를 해줘요. 아직 주식 계좌 이제 트신 분이 저한테 <laughs> 잘 들어봐. 삼성전자 십오만 원 갈 건데 <laughs> 내가 일억을 투자해야 되겠다. 이제 그러면서 아, 이때가 팔아야 될 때구나.
어,
<laughs> 아마 그래서 제가 느끼는 고점 시그널은 뭐, 뭐 파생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대중의 광기가 한계치까지 왔을 때가 이제 끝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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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중의 광기의 끝은 언제냐면 여의도에서 뭐 객장에서 할머니가 아기를 업고 뭐 돈 싸들고 오면은 끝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제는 주식을 더 이상 안 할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들어왔던 그 피라미드의 마지막 단계 사람들까지 끌고 왔을 때가 저는 마지막이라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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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금으로 치면은 정말 돈이 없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삼성전자 사야 되겠다고 웅성웅성 되는 그때가 위험하다 보는 거죠.
음, 어, 어,
그래서 엔비디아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걱정되는 우려가 뭐였냐면 전 세계적으로 아마 엔비디아에 대해서 웅성웅성이고 있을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사람이 엔비디아는 알더라고요.
음, 제 친구도 최근에 주식 투자를 시작했는데 이 친구가 바로 엔비디아를 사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서 저한테 매일마다 갑비디아, 갑비디아 <laughs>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좋은데, 그러니까 한국의 주도 테마랑 미국의 주도 테마주의 차이점이 딱 하나 있는 게 뭐냐면 한국 건 짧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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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한국 안에서 돈을 긁어올 사람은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음,
근데 전 세계에서 엔비디아로 끌고 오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열풍이 길 수는 있어요.
음,
근데 결국은 그, 결국은 수급적인 상황에서는 들어올 사람은 한계가 명확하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조금 유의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이제 시스코 주가가 무너졌을 때를 한번 이제 염두에 보면은 시스코 실적이 나빠서 주가가 박살난 게 아닙니다.
네네.
닷컴 버블 때 시총 일 위가 시스코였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때 엔비디아랑 공통점이 뭐였었냐면 마이크로소프트를 제꼈다. 시스코도 마이크로소프트를 제끼고 시총 일 위가 됐었고 엔비디아도 제끼고 일 위가 됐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둘 다 실적이 탄탄했다.
음,
실적 성장세가 있었다.
음,
근데 시스코는 실적 성장세가 있는 상태에서 무너졌다. 왜냐하면 가이던스를 나쁘게 봤어요.
음, 음,
계속 매년 이십오 퍼센트씩 성장할 거로 봤는데 가이던스가 십일 퍼센트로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어, 이 투자 매력 없네로 뚝 떨어진 거죠.
음,
그래서 엔비디아 이 분기 실적은 아마 잘 나올 겁니다. 나쁘진 않을 거예요.
음,
티에스엠씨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 엔비디아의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가이던스 전망을 어떻게 볼 거냐가 되게 잘 봐야 되겠죠.
음, 음,
물론 이제 젠슨황 씨이오 자체가 그런 거를 다 알고 있는 영리한 씨이오라서 가이던스를 상향시킬 수 있을 만한 어떤 것들을 들고 오겠죠.
음,
그러면은 이번 팔월 달에 분기 발표 때 한 번 더 이 목표 주가를 상향시키는 뭔가 이벤트를 가져올 수도 있죠.
음,
그러면 더 되겠지만 지금 그게 연속 분기를 꽤 오래됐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한 번 더 할 수 있다고?
음,
약간 좀 이제, 이제 뭘 끌어온다는 거야? <laughs> 이제 알고 보면 이러는 거 아니에요?
어.
지구는 지피유로 돌아갔다. <laughs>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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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핵에 H, H 삼백이 있다.
내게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정도 이야기를 하지 않는 한 이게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네. 어,
시총 일 위까지 된 마당에 뭐로 더 끌어올리지?
음,
수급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점에서 한계성은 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예.
음.